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현 팀장입니다. 지금 소개할 차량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녀석이에요. 바로 기아 올뉴K7 3.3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네, 이 녀석은 2016년 등록되었는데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아요. 주행거리가 4만 킬로대 주행한 녀석입니다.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사용감도 없고 실내외 컨디션이 아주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고 유무, 네, 단순 교환급, 네, 아쉽게도 백판이 교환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거의 외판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외판급 사고가 있기 때문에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가성비적으로는 정말 괜찮은 녀석이에요. 근데 차량이 뭐 주행거리 당연히 짧게 탔지만 차량이 성능 상태가 어떻냐, 성능 검사 all A 나온 녀석입니다. 네, 나는 성향 자체가 사고 난 거 정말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녀석은 빼셔야 돼요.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사고가 조금 있더라도 현 성능, 현 상태가 괜찮고 또 성능에는 지장이 없는데 성능은 정말 멀쩡한데도 사고가 있다는 이유로 가격이 저렴하다면 저는 이런 차량 좋아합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녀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화면 바꿔서 차량 설명 바로 드릴게요. 네, 소개하는 차량 기아 올뉴K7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차량 색상은 검정색 차량이고요. 차량 외관은 전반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사고 부위가 좀 있기 때문에 시세 대비했을 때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고가 있어서 좀 아쉬울 수는 있는데 이런 녀석들이 정말 가성비가 좋은 녀석이거든요. 네, 옵션 빵빵하고 그리고 외관 실내 너무너무 깨끗해요. 사용감도 없습니다. 주행거리도 연식 대비 짧고 하지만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하다. 왜냐면 사고 부위가 있으니까. 나는 하지만 요런 거 감안했을 때 난 가성비 가격 저렴하고 이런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은, 예, 이 녀석 가성비 정말 좋으니까 제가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범퍼 하단 부위부터 자세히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면에 헤드램프, 그리고 전면에 그릴, 그리고 보시면 ACC, 네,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이 들어가 있는 녀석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헤드램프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본네트, 그리고 전면에 유리, 그리고 루프 쪽까지 쭉 한번 확인시켜 드리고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 전반적인 모습 확인해 보시고 자세히 한번 더 살펴볼게요. 이 녀석은 지금 보시면 휠 상태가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마일리지가 60%에서 70% 정도까지 남아 있어요. 네, 그리고 측면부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뒤쪽 휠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뒤쪽은 타이어가 거의 90% 정도 잔존하고 있습니다. 차량 후면부, 네, 지금 뒤쪽 범퍼 자세히 한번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리어 램프, 그리고 트렁크 전반적인 모습, 반대쪽 리어 램프까지 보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 보여드릴게요. 네, 휠 컨디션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 끝부분에 살짝 요 정도 확인됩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살펴보고 있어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외관 모습 한번 살펴봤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 사실 흠 잡기가 정말 힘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실내 바로 살펴볼게요. 네, 먼저 이 녀석은 또 매력적인 녀석이에요. 네, 파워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공간 먼저 확인을 해 보시고, 그리고 트렁크 짐, 네, 막 싫거나 이러면은 여기에 스크래치 나거나 그러겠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네, 파워 트렁크 작동도 정상적으로 잘 되고 있습니다. 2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어 트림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네, 일반 이제 약간 초코 브라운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하이 글로시나 이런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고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동 커튼, 2열 컨디션 보시면 지금 시트도 사용감 거의 없이 굉장히 깨끗하고요. 뒷좌석의 송풍구, 그리고 뒷좌석 등받이 쪽에도 스크래치 크게 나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습니다. 네, 뒷좌석 컨트롤러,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walk-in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도어 트림 쭉 컨디션 확인해 보시고요. 지금 버튼류도 모두 다 깔끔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 auto window, 그리고 오토 미러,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 시트. 네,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 방향보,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전동 핸들 조절 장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거리 4만 킬로대 주행한 녀석이고요. 지금 보시면 핸들 모습도 전반적으로 양호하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네, 오토 에어컨 버튼류 까지거나 이상 있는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기어봉 쪽부터 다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그리고 전동 커튼, 네, 전자 파킹, 양쪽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그리고 주차 센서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조수석 쪽 시트 컨디션 한번 살펴보고 있고요. 네, 조수석 도어 트림 그리고 대시보드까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HUD 장착되어 있어요. 보시면 신차 매뉴얼도 그대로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뒤에 보이시는 All New K7 노블레스 차량 함께 살펴봤습니다. 네, 사고는 있어요. 사고는 외판급으로 사고는 있지만, 하지만 사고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가격이 많이 내려갔다 라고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그래서 정말 가성비 좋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사고가 조금 여럿이 있지만 현재 상태, 현 상태가 좋은, 성능 상태가 우수한 이런 녀석이 가성비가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녀석 소개 영상이었고요. 관심 있으신 분 빠르게 연락 주시고 오셔서 차량 확인해 보시고 차량 출고하시기 바랍니다. 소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